정말 영통광대 감명 주제공주 영무방 나열벽천 임잘도 주천인세 수산장 영통광대 감명이요 주제공중 영무방이라 나열벽천 임찰도요 주천인세 수산장이라. 신령스러운 신통력과 광대한 지혜로서 분명하게 보살피시니 허공중에 머물면서 비추지 않은 곳이 전혀 없네. 푸른 하늘에 나열하여 이 국토에 내림하시니 하늘과 인간계를 두루하여 수와 복을 길게 하시네. 오늘은 음력 초하루 법회가 있고 또 오늘 이제 7월 7석 기도, 이제 7일간 하는 기도 입재하는 날입니다. 지금 요 스님이 그 읊은 요 게송이 이 칠성각 주련이에요. 예? 예. 오늘 그 칠성각 단청을 새롭게 하고 요 밖에 주련이 걸려 있잖아요. 밖에, 그쵸? 주련도 그 이번에 금색으로, 금으로 전부 다 도색을 했어요. 밖에 주련에.
그 내용을 이제 읊은 거라. 이제 신령스런 신통력과 광대한 지혜로서 분명하게 보살피시니 허공 중에 머물면서 비추지 않은 곳이 전혀 없네. 푸른 하늘에 나열하여 이 국토에 내려마시니 하늘과 인간계를 두루하여 수와 복을 길게 하시네. 요 칠성각은 우리 민족의 민족 정신 있는 곳이라. 그 불교가 한국에 들어오기 이전에 저 고조선 그 상고시대 고조선 시대에는 국조 삼성을 모시는 환인, 환웅, 단군, 이 국조 삼성을 모시는 그 환웅전이 있었어요. 환웅전. 예? 환웅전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불교가 한국에 들어오면서 불교하고 우리 그 민족 신앙하고 이제 융합이 되면서 부처님을 이제 대웅전, 예? 예. 대웅전에 모셨고, 대웅전이라고 이름을, 환웅전을 대웅전이라고 바꿔가지고 대웅전에 부처님을 모시고, 그 국조삼성은 별도로 그 삼성각에 모신 거예요. 삼성각에. 근데 모시면서 이제 그 삼성각이 우리 민족의 그런 내려온 그런 것들을 다 반영시켜 가지고 그 산신도 모시고 또 여기 독성도 모시고 또 용왕도 모시고 또 그 중심에 칠성을 모신 거라. 칠성은 저 하늘, 저 하늘을 대신하는 저 하늘을 다스리는 그 분이 이제 칠성이라고 그래. 칠원성군. 예? 그 치성광 그 여래 부처님이 있고, 그리고 나서 각 별들에, 예? 각 별들에 그 성군님들이 다 있어요. 근데 그 중심이 되는 별이 어디냐면 북극성이잖아. 그쵸?
이 지구가
아,
태양을 돌지만은, 응? 태양은 어딜 돌아요? 북극성을 돌아요. 북극성을. 예? 이게 이 세상에 우리 하늘을 바라보면 밤하늘에 모든 별들이 북극성을 중심으로 이렇게 돈다고. 예? 하늘의 중심은 북극성이라. 예? 그 북극성에 칠성광열의 부처님이 계시고, 그 북극성을 호위하고 호법하는 별이 뭐예요? 북두칠성이잖아. 그쵸? 그 북두칠성에 그 북두칠성 7개니까 7분의 이 성군들이 계시는 거라.
음,
그래서 이 칠성각은 저 하늘의 별들, 또 하늘의 저 북극성에 계신 하늘을 관장하는 칠성광열의 부처님, 그리고 그 칠성광열의 부처님을 대신하는, 보좌하는 그 북두칠성, 칠원성군님을 모시는 곳이 요 칠성각이라. 그래서 매월 7월 음력 7월 1일부터 또 7월 7석이라 해서 7월 7일 날 견우직녀가 이제 만나는 날에 칠성기도를 해요. 그래서 옛날부터 이 삼신할매라고 하죠, 그쵸? 그 인간의 그 인간이 태어나는 그 인간의 그 태어나게 하는 그 아들, 딸, 어? 그걸 점지해 주신 게 삼신할매라고 하죠, 옛날부터. 그쵸? 예. 그 칠성각에 칠원성군을 또 다른 이름이 삼신할매라 실은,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주 옛날부터 우리 어머님들이, 할머님들이 저 장독대에 청수 떠놓고 아침마다 그 기도한, 예? 그 대상이 요 칠원성군, 예? 이 칠성이시라. 그래서 이게 우리 민족하고 이게 뗄래야 뗄 수 없는 이런 곳이 바로 칠성각이라. 예? 칠성각이고, 대부분의 칠성각들이 그 조선 말에 또 그 조선 말에 대부분 많이 그 칠성각이 세워졌는데, 전국 사찰에. 그게 왜냐하면은 조선 말이 어떻게 돼요? 나라가 그 청나라, 러시아, 일본의 군대가 한국에 들어와 가지고 조선에 들어와 가지고 나라가 망해가는 그런 때잖아. 그렇죠? 그래서 망해가는 그 나라를 어떻게 하면은 일으켜 세울 수 있을까? 어? 하는 그런 마음에서 마음을 모아서 그 세운 이 전각이 칠성각이라. 대부분이 조선 말에 많이 칠성각을 모셨어요. 그래서 민족 정신이 모아져 있는 곳이 바로 칠성각이라. 칠성각인데 여기 그래서 여기 수도사 칠성각도 1901년도에 모셨어요. 1901년도에. 예? 1901년도에 모셨는데 스님이 이제 지금 11년째, 10년이 넘어서 벌써 11년째인데 이 수도사 연지가 스님 처음에 왔을 때는 칠성각이 다 허물어져가 있었어. 그래가지고 막 비닐로, 지붕에 비닐로 치고 처마에도 치고 또 막 처마도 내려앉아가지고 기둥 받쳐놓고 그래서 칠성각에 기도를 하면 머리가 먼지가 수북하게 쌓일 정도 그 정도 됐었어. 그래가지고 스님이 이제 급하게 해가지고 기도를 하고 또 다방면으로 노력을 해가지고 칠성각을 이제 지금처럼 이제 새로 이제 모신 거라. 어? 새로 개축을 했어요. 칠성각을 새로 개축을 하고 나니까 이 뒤에 지금 칠성탱화가 문화재라. 어?
아, 여기요?
문화재라. 그래가지고 칠성탱화가 여기 지금 줄이 있잖아요, 줄이.
예, 예.
이것도 이렇게 칠성탱화도 밑으로 내려져 있고 여기는 막 이 탁자로 가려져 있고 이렇게 해서 그래 막 그 칠성탱화가 손상이 돼가지고 지금 많이 지금 복구를 한 거거든. 이렇게 칠성탱화가 많이 손상이 돼 있어. 그래가지고 이 칠성탱화는 문화재라서 스님이 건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문화재청 경남도 의령군에 연락을 해가지고 수리를 좀 해달라고. 그래서 여기 뭐 문화재 운반하는 무진동차라고 차로 싣고 가가지고 그 대구 그 문화재 수리하는 곳에서 그 문화재 수리 기술자들이 이제 수리를 하는 도중에 부처님 진사리가 일곱 놔두신 거야. 어? 그래서 지금 그걸 이제 그 부처님 진사리 함을 만들어 가지고 지금 법당에 금고에 보관하고 있어요.
보관하고 있고, 그 부처님 진사리탑을 모셔야 되는데 그 모든 일은 그 시절 인연이 있어요.
바지야.
어? 스님이 그 빨리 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때가 돼가지고 117년 만에 그 놔두신 거잖아, 부처님 진사리도. 그래서 그 부처님 진사리탑을 모셔야 되는데 우선은 이것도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다 부처님 진사리탑의 일부라. 스님 와가지고 요 밑에 그 계곡 정비 했잖아, 그쵸? 계곡 정비하고 지금 탑 세울 주변에 그 주변 계곡 정비 또 했잖아. 응? 그게 다 그 탑하고 다 어울리는 거거든, 그렇잖아. 하고 지금도 아마 그 이제 그 탑 밑에 축대를 그 정비하는 그런 예산을 지금 저기 문체부에 신청을 해놨는데 올해는 아마 좀 잘 될 것 같아 지금. 어? 잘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칠성각 단청도 내 스님이 내 기도해왔잖아. 칠성각 단청도 지금 다 끝냈잖아. 어? 오늘 칠성각 단청 끝내자마자 이제 칠성기도 입지하는 거 아니야.
이,
얼마나 좋아. 어? 오늘같이 좋은 날들 오셔야 되는데, 하긴 기도를 많이 올렸지만은 그래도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 움직이기가 싫어. 그쵸? 그러다 보니까 많이 못 왔어.
주말에도
그래서 그 마음이 있고 또 기도를 하고 그러면은 어느 땐가는 모든 게 다 이루어져요. 그래서 그 스님이 뭐 칠성각에 부처님 진사리가 나탔는데 부처님 진사리탑을 모신다고 맨날 기도는 하시는데 저놈의 것이 언제 이루어지는가 하고 그렇게 살펴보는 사람도 많이 있을 거라. 어? 그게 모든 일은 어떤 개인, 특히 이 절짐 일은 개인의 그런 능력보다는, 예? 그 불보살님이 다 보살펴서 이루어지는 그런 거라. 그러니까 차분하게 기다리고, 지금 전혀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행해지고 있는 거라. 어? 행해지고 있는 거고, 요 앞에 이제 도로도 이제 곧 될 거고, 어? 또 저기 지금 쿵쿵거리고 소리 나잖아. 저기 그 산에서, 어? 이제 임도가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지금 여기 등산하고 나중에 연결이 될 거라. 어? 어. 그러면은 여기 그 산에 다 올라다니기가 훨씬 쉽잖아. 여기는 너무 지금 가파르거든. 그 임도가 나오면 임도로 해서 이렇게 다니면 얼마나 좋아. 어? 어.
산행하다가
그렇지. 어쨌든 하나하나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그 수도사가 변해가는 그런 과정을 잘 그동안에 많이 살펴왔잖아. 어? 조금씩 조금씩 변화하고 조금씩 조금씩 좋아하고 있으니까, 좋아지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어쨌든 그 1년에 한 번 하는 이 칠성기도 그 일주일간 열심히 하셔서 그 소원한 바 다 이루어지시기를, 예, 그렇게 스님이 열심히 기도할 테니까 여러분도 열심히 같이 기도하십시다. 자, 오늘 7월 7석 입체 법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영산둘멸학수상존 시야본사서가모니불 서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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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상전나무여불 시방세계 영무비 세간소유아진전일체.